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트레저맵 보너스 맵입니다. 빠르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빨리 빨리 갑시다. 우측으로 가야죠. 좀 이렇게 시간 안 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키자루부터 상대하겠습니다. 키자루 상대하는 덱은 제가 준비하는 덱이 음, 요겁니다. 한번 대충 꾸몄습니다. 제가 조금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연말이다 보니까 좀 이해 좀 바랍니다. 다음에 이쁜 덱을 한번 준비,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징배가 조금 어울리지 않을 겁니다. 박식형 뭐 이런 거에 맞추기 때문에 오토로 한번 돌릴게요. 트레저맵 업그레이드가 되고 난 다음에 덱을 좀 잘 맞추고 나면 오토가 좀 편합니다. 턴 버려야 필요 없고. 불편하네요. 빨리빨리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안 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해야겠습니다. 자, 버스 출연. 방해 슬롯으로 다 바꿉니다. 그런데 웬걸 어, 이피 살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덱을 좀 잘 맞춘 거죠. 네, 뱀백 그만하고 샹크스하고 더블 캐릭터 한 방에 끝냈습니다. 레벨이 높아도 저거는 어, 무난하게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덱은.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갑니까? 포인트 싸우는 쪽으로 갈지 보석으로 갈지. 어, 홀수가 나오면은 음, 포인트로 가고 짝수가 나오면은 제가 그 보석함 쪽으로 가겠습니다. 갈라지는 곳에서요. 홀수죠. 하나, 둘, 셋, 넷. 포인트로 간다고 했죠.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포인트를 빨리 쌓는 것도 좋죠. 빨리 쌓아가지고 등수 빨리 올리는 것도. 하나, 둘, 셋, 넷. 이천구백구십구 위입니다. 천구백칠십오 위. 경쟁자가 많습니다. 저거 하나 더 먹고 들어가고 싶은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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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clears throat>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준비된 덱으로. 자, 도베르만인가? 이름이 개입니다. 도베르만. 요 덱으로 준비해 가겠습니다. 초진화죠. 우리 행콕. 도베르만은, 도베르만은 그, 그걸 사용합니다. 음, 그 뭡니까? 봉쇄. 봉쇄를 사용합니다. 근데 봉쇄를 보니까 하나를 사용할 때도 있고 세 개를 사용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명이 봉쇄가 되거나 또는 세 명이 봉쇄가 되거나, 예, 그런 지금 한 몇 번 정도 해보니까 그게 조금 있는데, 봉쇄를 풀 수 있는 캐릭터를 들고 가면은 조금 유리하겠죠. 약간 턴을 벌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안 벌어도 되겠습니다. 어려.
자, 봅시다. 아, 오케이. 이 정도면 상관없겠죠. 자, 바로 필살기 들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 덱이면 충분하겠죠. 그러니까 어, 보스가 행콕 사격형 초진화 이렇게 되면은 충분할 듯 합니다. 자, 베스통가 시간 없습니다. 빨리. 자, 이번에는 코비. 코비는 요 덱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봅시다. 코비는 에너지 앞에 방어막이 하나 있을 겁니다. 다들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죠? 그 방어막만 뚫어주면 되는데 지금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그렇게 별로 썩 강한 캐릭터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애가 어, 필살기를 하나 사용하는데 이게 방해 슬롯이 몇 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턴만 넘기고 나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쉽게 넘길 수 있는 맵입니다. 다가갑니다. 다들 연말은 잘 보내셨나 모르겠네요. 자, 보스가 나왔습니다. 어우. 자, 샹디 필살기 한번 쓰고 이 턴에 끝날 것 같습니다. 좀 레벨이 낮죠? 이번에 좀, 좀 쉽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빨간색 저 보석이 좀 부족한데 다들 어쩐지 모르겠네요. 자, 치즈루. 치즈루는 요 아까 그거 싸우던 키자루랑 싸우던 그 덱 그대로 들어갑니다. 귀찮아가지고 <laughs> 시간도 없고.
봅시다. 그걸 좀 턴벌이를 조금 해야 되겠는데. 예. 봅시다. 아, 안 해도 되겠네요. 예, 이렇게 좀 시간만 낭비합니다. 나미도 초진화 중입니다. 자, 봅시다. 처음에 마비 상태가 들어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푸느냐. 요래 요래 풀면 되죠. 요래 요래. 그리고 바로 필살기를 씁니다. 그냥 매끄만 상태에서. 그럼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치주를 한 방에 보낼 수 있죠. 아이고, 하나 남았습니다. 왜 안 됩니까? 미쳤네요 지금. 끝냈습니다. 다음 패스. Come come on. 자, 다음은 가프. 자, 가프는 이 덱으로 갑니다. 어, 얘 써도 되는데 얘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공격 좀 더 많이 해주네. 왜 띵동띵동 하지? 음. <clears throat> 가끔은 좀 귀찮게 합니다. 그 방어하고 그 막 삼천 이상으로 방어 흘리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그런 이상한 필살기를, 아, 필살기라 그거를 깔고 하기 때문에 조금 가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귀찮게. 그래서 조금의 턴벌이, 어, 저기 에너지를, 스태미나를 조금 채워서 가고 싶은 그런 욕심 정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행콕, 얘가 좀 중요하죠, 여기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여섯 개, 다섯 개, 예, 저 쓸데없는 걸 하고 또 이렇게 봉쇄 상태까지 이렇게 선장 효과 무효, 선장 효과 무효 푸는 거를 가지고 있으면 좀 유리하겠죠, 여기서. 다 못 푸네요. 아, 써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냥 필살기를 하나 써봅시다. 필살기를 또 두 번밖에 못 쓰게 만듭니다. 뭐 많이 귀찮게 하죠. 자, 봅시다. 이제 저게 요게 요를 쓰면은 이 턴이 줄어요. 예, 아까 이 턴 줄었죠. 그리고 요거까지 생겼습니다. 방어력 저하. 근데 여기서 공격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 끝. 아주 쉽죠?
자, 이제 마지막 대장들. 대장들 덱이 제가 진짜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놨어요. 네, 이렇게 지금 포인트를 받아 먹을 수 있는 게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추가해가지고 이런 포인트 받는 게 네 명이 되네요. 트레저 포인트 획득량 일 점 칠사밖에 안 됩니다. 하, 음, 캐릭터의 부족함을 느낍니다. 수배서가 좀 많아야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대장 나오기 전에 필살기 봉쇄 상태 십 턴을 거는데 참 귀찮습니다. 근데 저 가프가 필살기 봉쇄 상태를 안 당합니다. 그건 아시죠? 삼 턴 동안 음, 아이쿠, 턴 좀 볼라 했더니 나 마지막 전 육 단계에서 턴을 좀 벌면 될 겁니다. 거기서 아웃 나라 어, 넘어가서 한 방에 끝내려면은 여기서 지금 한 사 턴 정도만 벌고 더, 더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있고 통과 빨리 시키고 저기 가서 턴을 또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봤을 때 이거 지금 링링을 데리고 왔기 때문에 링링 필살기로 충분히 다음 보스를 제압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끝낼까요? 그러면 그리고 참네. 자, 어, 자, 봅시다. 얘를 한번 씁니다. 삼십 퍼센트 깎였죠. 그 다음에 맹맹을 두 번째 씁니다. 지슬로 다 깎이고 업이 다 됐죠. 그 다음에 얘를 해서 퍼펙트 두 번 실패할 때 대비해가지고 한번 해놓는 겁니다. 자, 공격 들어갑니다. 쉽죠? 이번 전체적으로 트레저맵이 좀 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즐겨주시고 영작해주시고 제 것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물러납니다. 일월 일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